똑순이가 고집을 꺾었습니다. 드디어 꼼짝도 안 하고 있습니다. 아, 이 세마장이 좀 시원치 않아서 그런가 이 녀석이 깜보고 안 들어왔는데, 지금 며칠 동안 제가 실갱이, 이게 말가에 실갱이를 했죠. 이 똑순이랑 싸움을 해가지고 결국은 오늘 이 녀석이 꼬랑지를 바짝 내렸습니다. 이거 한번 보십시오. 꼼짝도 안 합니다 지금. 여기다가 물을 물을 뿌려도 지금 알았어 사올게. 지금 꼼짝도 안 합니다. 이제 이 머리 좀 보십시오. 머리 푹 숙이고 나 죽었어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지금 이 녀석이. 야, 어떻게 이게 제가 지금 뭐 다르게 특별한 방법이 있는 건 아니고 반복 훈련을 계속 했습니다. 지금. 이렇게 지금 이제 저녁이라 물을 온몸에다 다 뿌리진 않고 좀 조마를 조금 돌리고 왔는데 엉덩이만 지금 뿌려주고 있는데 보십시오. 평소에 똑순이가 아닙니다. 지금 꼼짝도 안 합니다. 아, 오늘 아주 상당히 기분이 좋습니다. 내가 이 녀석과 싸워가지고 이 고집을 꺾고 내 뜻대로 됐다는 거는 아, 오늘 대단한 성과입니다. 오늘 제가 오늘 이 녀석을 타고서 나가볼까 하다가 그냥 산책을 1시간 시켰어요. 지금 풀 뜯기고 좀 마른 밭이 있어가지고 거기 가서 지금 조마 좀 돌리고 오고 했는데 아, 기분 상당히 좋습니다. 이제 마지막 남은 과제는 차에 잘 안 타가지고 저쪽에 보이는 1톤 차에 잘 안 타가지고 그것 때문에 조금 지금 걱정은 되는데 아직 요즘에는 시도를 안 해봤어요, 아직. 근데 그것도 아마 조만간 내 뜻대로 되지 않을까 또 이렇게 생각이 되네. 예. 오늘같이만 이렇게 말만 잘 들으면 이거 보십시오. 물을 이렇게 뿌려도 머리 하나 안 움직입니다. 얘. 이렇게 뿌려도 뭐 이제는 뭐 적응했다고 봐야죠. 지금 이 내 다리가 1mm도 안 움직였어요. 지금 물 뿌리는 동안 머리만 조금 끄덕끄덕하고 아주 미동도 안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되면 뭐 복종, 순종 한다는 의미 아니겠습니까? 아주 오늘 큰 성과를 걷어낸 기분이 들어가지고 아주 좋습니다. 너는 이 녀석아 이 아저씨를 이길 수가 없어. 어? 아저씨도 말고집 하거든.